안녕하세요. 이혜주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임차권 양도가 가능한 역세권에 들어오는 민간 임대 아파트입니다. 임대 아파트가 임차권 양도도 되니까 투자하시는 분들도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역세권에 있는 저렴한 가격에 임대 아파트 찾는 분들이라면 얼른 얼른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십 년간 이사 걱정 없이 집값 오를 걱정 없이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저렴하게 내 집을 마련하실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십 년 동안 살아보고 십 년 후에 분양 전환할 때 분양 받으실지 아닐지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한 사람이 여러 세대를 가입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아요. 무조건 전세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의무 거주 기간도 없으면서 내가 받아서 월세를 놓을 수도 있는 정말 희귀 매물입니다. 이곳은 고덕 신도시와 기흥, 용인, 동탄 등 삼성전자 사업장이 있는 삼세권 아파트예요. 요즘 부동산 시장은 삼성을 따라간다라는 말이 있는 그런 아파트이기도 한데요. 생활 편의시설도 굉장히 좋습니다. 인근에 신세계 백화점을 비롯해서 관공서라든지 금융기관, 그리고 어, 근린상가들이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의 중심 중에 중심에 들어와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도보거리에 병설유치원과 성정초등학교 그리고 초중고등학교를 원스톱으로 다닐 수 있는 학군으로 아이들이 있는 가정도 선호할 만한 그런 아파트고요. 오늘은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을 보실 텐데요. 거의 팔십사 제곱미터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선호도가 가장 높은 평형대라 보시면 됩니다. 현관 입구 전실 양쪽으로 보고 계신데요. 이 아파트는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십사 층 초고층 아파트예요. 그래서 높은 층들 view 정말 좋고요. 그리고 오피스텔 여덟 개, 그리고 근린생활시설이 함께 들어오는 주상복합 아파트로 무엇보다도 단지 내에서 생활하시기가 정말 좋은 아파트입니다. 자, 이곳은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 백구십칠 다시 일 번지 일원에 들어오는 아파트인데요. 현관 입구 팬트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디귿자로 뭐 접이식 자전거라든지 골프백 같은 거 넣어놓고도 넉넉한 공간인데요. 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첫 번째 방의 모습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요렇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 수납장 달려 있어서 가구도 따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되고 에어컨, 냉방기구도 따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아파트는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평형대로 팔십사 제곱미터 A형, 그리고 비원형, 비투형 총 이백팔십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선호도가 가장 높은 평수인 만큼 요, 요 평형대 선호하시는 분 많은데요. 삼, 사인 가구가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아니면 일, 이인 가구라도 난 좀 넓게 살고 싶어 하신 분들이라면 얼른 얼른 오십시오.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데 오피스텔은 여덟 세대가 들어옵니다. 오에이형, 오비원형, 오비투형 요거 여덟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건 좀 경쟁률이 치열할 것 같아서 어, 요건 서둘러 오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근린상가가 있는 주상복합 형태로 단지 내에서의 생활 편의성 굉장히 좋고요. 또 주말에 우리 아이들 데리고 밖에 나가실 때 뭐 봉서산이나 일봉산, 그리고 쌍용공원과 축구센터, 그리고 어, 오룡 웰빙센, 웰빙파크 등 다양한 문화시설과 공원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방 두 개 모두 붙박이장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공간이 자리하고 있어서 가구를 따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늘 보시는 이 천안역 더브리즈 민간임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천안하면 여러분 지방하고 수도권을 잇는 교통의 요지로서 교통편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나라 딱 남단 중심에 있는 아파트이기도 한, 하니까 선호도도 굉장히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이 구짜리 콘센트 있어서 헤어 드라이기 같은 것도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음, 핸드폰 거치대 매립형으로 들어와 있는데 이 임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세 가격, 저렴한 가격으로 어, 들어와서 십 년 동안 집 걱정 없이, 그리고 또 주택 취득, 아, 주택을 취득할 시 내야 되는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뭐 이런 양도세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런 거 세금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되는 아파트이고요. 음, 그래서 한 사람이 여러 세대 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천안역 역세권은 좀 노후화된 곳이 많은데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지금 여기가 딱 핫한 중심이기 때문에 개발이 되는 지역에는 나중에 프리미엄도 굉장히 높게 올라갈 수 있어요. 언제든 생활하시다가 나가고 싶을 때 언제든 나갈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지금 안방 보시는데요. 안방 베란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전동식 빨래 건조대 옷 말리시기도 좋고 전체 거의 남향형이라 어, 화초 같은 거 키우시기도 좋아요. 재래시장은 여기 성장시장 이용하시거나 또 문화생활 누릴 때는 씨지비 영화관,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초중고교 모두 위치해 있는 아파트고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여러분들이 오셔서 보시면 와, 방 정말 크다 이런 얘기 많이들 하실 텐데요. 음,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널찍합니다. 안방에는 베란다 보셨고요. 그리고 파우더 공간이랑 그리고 욕실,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 여기 지금 분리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정말 좋아요. 동그라니 거울, 조도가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음, 세면대 바깥쪽에서 손만 쉽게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 천안역 하면 아무래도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지티엑스까지 정말 서울 한 시간대로 이동하실 수 있는 최고의 노선들이 자리합니다. 욕실도 분리형 욕실이라 너무 좋아요. 어, 가족수가 많은 분들도 여기 변기 따로, 세면대 따로, 그리고 샤워실 따로 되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차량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경부고속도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차 없으신 분들은 천안고속버스 터미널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티엑스 C 노선 또 예정되어 있어서 요것도 또 가장 큰 호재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어, 드레스룸도 굉장히 널찍해서 계절별 옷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좋은데요. 여기 주변에 뭐 이마트나 홈플러스 그리고 큰 대학병원 순천향대학교 부설병원이 여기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음, 여기 시청이나 상업시설 다 중심에 있는 곳이라 생활 편의시설 더할 나위 없습니다. 그래서 천안시에 많이 거주를 하시는 것도 같습니다. 자, 안방 보셨는데요. 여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음, 거실 보시면 우물천정으로 인해서 층고가 더 높아 보이고 개방감도 좋고요. 그리고 가운데 아일랜드 테이블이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어서 정말 요리하고 싶은 주방이기도 합니다. 어, 여기 키다리 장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들 꼼꼼히 되어 있고요. 좀 양문형 냉장고 갖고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첨단 국가 산업단지로 지정된 지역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성환 종축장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배후 수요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내가 안 살더라도 임대 놓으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어, 임대 아파트를 어떻게 임대를 놓지? 그런 거 궁금하시면 바로바로 전화 주십시오. 부동산 시장이 요즘은 삼성을 따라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세권이라는 말도 작용을 하는데요. 삼성전자 효과와 미래 가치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덥석 내가 집을 사는 게 아니라 임대 아파트라 어, 내가 계약해서 살아보고 그리고 나중에 선택할 수 있는 아파트라 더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보시는 임대 아파트는 좀 망설이지 말고 얼른 얼른 오십시오. 천안 물건은 금방 분양이 마감됩니다. 분양 관련 문의, 대출 관련 문의, 그리고 방문 예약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 좀 주십시오. 자, 오늘 보신 천안역 더브리즈 어떠신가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